성탄의 기쁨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탄의 기쁨, 우리가 이제 대림절 기간 동안 반복 이렇게 주를 거쳐서 말씀을 나누었듯이 이 성탄의 기쁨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기쁨과는 질적으로 다른 기쁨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날 즐기고 마시고 놉니다. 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대목 중에 대목이고 어린이들은 선물을 받는 그런 기쁜 날이죠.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에게 성탄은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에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그 길이 열린 날, 우리의 삶이 전환되는 시작점이 바로 이 성탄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져서 정말로 진정한 성탄의 기쁨이 임하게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의 기쁨이, 이 아기 예수의 오심이 우리의 훼방으로 여겨지는 자들에게 성탄은 기쁜 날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이 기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굴까요? 예수가 오심으로 인하여서 지금까지 내가 누리고 있던 모든 것들이 무너짐을 경험해야 하는 사람들은요, 성탄이 기쁜 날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날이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신 날 기대하지 않습니까? 주의 재림을 다시 기대하는데 그날이 우리에게는 기쁜 날이 될 수도 있지만 두렵고 떨리는 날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셨던 이천이십오 년 전에, 물론 정확히 이천이십오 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이 오셨던 그때에 예수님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는 자들이 있었던가 하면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하여서 두렵고 떨리고 그 사건을 막으려고 했던 자도 존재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마태복음 이 장을 바라보게 되면 주인공을 세 명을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 예수님과 육신의 부모님, 그리고 동방박사, 그리고 헤롯, 이렇게 세 부류로 주인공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수님과 육신의 부모님, 그리고 동방박사와 헤롯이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동방박사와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의 오심이 기쁨이 됐지만 헤롯에게는 두렵고 떨리는 날이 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동방박사가 헤롯 왕에게 와가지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는 질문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헤롯 왕이 두려워합니다. 헤롯 왕은 로마에 의해서 왕으로 임명받은 자였고 혈통적으로도 유대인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평생의 컴플렉스 속에 살아갔습니다. 정통성의 컴플렉스와 또 어, 언제 내가 바뀔지 모르는, 언제 로마로 인하여서 바뀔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살아갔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혈통적으로 인정을 안 해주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죠.
바벨론 포로기에 돌아왔을 때 구약시대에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는데 형편없어 보이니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서 멋진 헤롯 성전을 지어줍니다. 그렇게 권력욕에 사로잡혔던 인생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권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인정받을 수 있을까? 두려웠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가 어디 있냐라는 질문을 받으니까 그때부터 긴장 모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아기니까 아, 그냥 뭐 괜찮아, 상징적인 의미겠지, 이게 아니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결국엔 언젠가 내 자리를 침범할 것이라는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던 거예요. 이 메시아가 오셔서 정치적인 권력자로 부상할 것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아기 예수의 탄생이 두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놀라지 마십시오. 헤롯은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도 죽였는지 아십니까? 아내도 죽였습니다. 아들도 죽였습니다. 장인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권력욕에 사로잡혀 있던 이가 조그마한 아기 죽이는 걸 두려워하겠습니까? 아, 물론 아기 너무 귀엽죠. 귀하고 귀엽죠. 근데 아내와 아들까지 죽인 사람입니다. 말 다 했죠. 그런 인물이 이 아기를 죽이려고 눈이 혈안이 된 겁니다. 어? 당장 죽여야 되는데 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아기를 찾아야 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기가, 메시아가 어디서부터 태어날 건지 구약을 봅니다. 아, 여기서 태어나는구나. 동방박사들이 찾아왔던 시기를 찾아가 추측해가지고 아, 이때쯤 태어난 아기들을 죽이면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베들레헴에 있는 아기들을, 이 세 이하의 남자 아기들을 몰살합니다. 어떤 분들이 질문할 거예요. 그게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까? 기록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럼 거짓말일까? 아, 그렇지 않아요. 베들레헴의 인구가 맥시멈으로 잡았을 때 천 명 정도라고 합니다. 맥시멈으로 잡았을 때. 그러면 그 맥시멈 천 명 지역에 이 세 이하의 남자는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절대로 백 명을 넘지 못합니다. 인구 비율적으로 봤을 때 수십 명 정도 됐을 거예요. 오십 명 언더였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백 명까지 절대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아들과 아내까지 죽였던 이가 수십 명의 아이들을 죽이는 것이 대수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그 정도 일은 역사에 기록될 만한 큰 이벤트가 아니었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역사가들의, 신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아기를 죽인 건 사실입니다. 헤롯은 유아를 학살했던 겁니다.
말씀을 알았어요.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메시아가 어느 지방에 나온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지역을 타겟팅 해가지고 아이들을, 유아를 학살한 거죠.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그는 말씀을 이용했습니다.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막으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으로 사람들을 죽이는 폭력을, 야만성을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힘과 권력으로 폭력과 야만을 드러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이 나오죠. 이로 인하여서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호세아 선지자에 기록되어 있던 그 말씀을 이루는 시발점을 누가 만들었냐? 말씀을 막으려고 했던 헤롯이 그 시발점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로, 아무리 말씀을 막으려고 해도 세상 권력 다 가지고 있는 헤롯 대왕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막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인간의 오만함을 오히려 부끄럽게 하시고 그 오만함 토대 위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인간의 부족함을 반드시 깨닫는 인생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인간이 무슨 수로 막을 수 있겠습니까? 왕이라고 해도 수십 명의 생명을 앗아간다 해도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또한 이걸 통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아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성경책을 통하여 정보를 얻는 것과 성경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전적으로 다르다라는 겁니다. 헤롯은 말씀을 알았지만 나를 통해 이용했습니다. 내가 잘되기 위해서 말씀을 이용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아는 것과 순종하는 건 다릅니다. 용서가 무엇인지 아는 것과 용서하는 삶이 다른 것처럼, 기도의 중요성을 아는 것과 날마다 기도하는 삶이 다른 것처럼 말씀을 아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 퀴즈를 막 좋아하진 않습니다. 말씀을 딸딸딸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성경 퀴즈 안 할 거니까 말씀 암송 안 해도 된다 이런 말 절대로 아닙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암송하시고 읽으셔야 되지만 말씀을 정보로 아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에 많은 신앙인들이 말씀을 알기는 압니다.
그것도 대단하죠. 요즘 말씀을 안 알려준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데 말씀을 아는 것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대림절 기간 동안 요셉과 마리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순종하기 힘든데 순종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요셉이 이걸 받아들인다는 것이 얼마나 그 시대의 상식을 뛰어넘는 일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순종했어요. 마리아도 순종했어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들려진 겁니다. 그렇게 말씀에 순종했던 마리아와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가셨어요. 그뿐입니까? 동방박사는 어떤 분, 어떤 사람들이에요? 동방박사들은 동방이라는 지역, 바벨론과 페르시아, 아라비아 지역의 점성학과 천, 어, 천문학에 능했던 당대의 석학들이었습니다. 그 지역에서도 메시아 사상이 두루 퍼져 있어서 메시아를 열망하는 부류들이 있었고, 이 동방 박사들이 메시아를 열망하는 그런 부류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은 별을 통하여서 메시아에 대한, 메시아 탄생에 대한 이 힌트를 준 거죠. 그러니까 점성학과 천문학에 능했던 그들이 이 메시아를 열망하면서 그 별을, 자기들이 가진 지식을 토대로 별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탄생한다는 것을 알고 메시아를 축하하기 위하여서 메시아의 왕권과 신성과 죽음을 상징하는 선물을 들고 먼 길을 따라왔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걸었던 순례의 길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아십니까? 이들이 동방이 어떤 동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바벨론, 페르시아, 아라비아 여기서부터 베들레헴까지 제일 가까운 길이 직선거리 팔백 미터, 팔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직선거리 팔백 킬로미터. 근데 도로로 따지면 꾸불꾸불하면 천 킬로미터 이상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짧아도 천 킬로미터 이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개월 되는 시간을 최소 천 킬로미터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메시아를 열망하면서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아기 예수의 탄생을, 메시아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하여 걸어갔다는 겁니다. 이거는 일종의 사절단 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정확한 문서를 가지고 사절단이 가는 것도 대단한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메시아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그들이 그 길을 걸어갔다라고 밖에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먼 길을 걸어왔던 동방 박사들이 있는가 하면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은 십 킬로미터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 있던 그 누구도 경배하지 않았어요. 기뻐하지 않았어요. 경배는 둘째치고 기뻐하지도 않았습니다.
헤롯은 메시아에 대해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서 신앙 있는 척 헤롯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했던 종교적인 행위들은 하나님을 열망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향해 있는 겁니까? 나를 향해, 내가 잘 되기 위해, 내 권력을 위해 종교 행위했던 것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 엄청난 노력을 쌓아서 어마어마한 헤롯 성전을 지었는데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성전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심이었다라는 겁니다. 정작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니 말씀에 기록된 메시아가 이 땅에 왔는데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를 배척하고 죽이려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면요, 그 인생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헤롯처럼 위대한 일을 할 수나 있겠습니까? 헤롯 성전 같은 거를 짓기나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위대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뜻과 상관없는 개인적 만족과 평안을 위한 행위라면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거고, 그를 통하여 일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랑 함께 하시고 누구, 누구에게 일하게 하십니까? 말씀에 순종했던, 이해하기 힘들지만 순종했던 이 요셉과 이 동방박사와 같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권력자들로 인하여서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는 이 요셉에게 현몽하여 그들에게 갈 길을 알려주십니다. 애굽으로 가라, 애굽으로 가라. 헤롯 왕의 통치권 밖에 있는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실질적인 이유에서. 또 그곳에는 유대인 디아스포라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었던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이유에서도 애굽으로 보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은 이 애굽으로 보내심을 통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을 이루어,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실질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이 헤롯의 오만함 위에, 이 오만함 때문에 오히려 말씀이 성취되게 되는 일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시는 과정, 동방박사의 경배, 헤롯 왕의 위협과 피신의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허투루 뱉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극적으로 이루어 나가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깨닫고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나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은요, 좋은 순종이 아닙니다. 내 기준에 볼 때 내가 꿈꾸던 순종이 아닙니다. 받아들이기 힘들고 상식을 뛰어넘는 결단이 필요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게 상식을 뛰어넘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요셉도 그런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고 감당하기에 힘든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인도해 주세요. 알려주세요. 피할 길을 알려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세요. 근데 내 힘과 능력으로 살기 위해 말씀을 이용만 하는 인생들, 그 인생의 말로는 어떠합니까? 헤롯 왕이 그냥 죽었다라고만 표현되어 있어요. 죽었으니까 돌아와라, 요렇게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때가 돼서 죽었나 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헤롯 왕의 말로는 어땠는지 아십니까? 요셉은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가라 와라 저기로 가라 정확한 지시를 주시면서 살려주셨는데, 내 힘대로 살려고 했던 이 헤롯의 말로는 결코 아름답지 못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요, 그의 말로는 비참했습니다. 백약이 무효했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내장 장기가 다 썩고 벌레가 나오고 온몸에 경련이 일어나서 백약이 무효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오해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아프면 다 잘 저주받은 거냐? 그렇진 않습니다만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헤롯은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었고 더불어서 심리적으로도 불안했다라는 겁니다. 죽기 직전까지 권력에 대한 이익에 사로잡혀서 의심에 사로잡혀 있고 음모론에 사로잡혀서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놨다라는 거예요. 아기 예수를 이렇게 죽였던 그가 공포 가운데 사는 겁니다. 또 다른 위협이 내 자리를 위협하지는 않을까? 그러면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 사람 의심하지 않았겠어요? 마치 예전에 우리 역사에서도 궁예가 마지막에 정신줄 놔가지고 나는 관심법이 있다 그러면서 막 사람들 죽였던 것처럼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왜? 해 아래 새 것이 없으니까. 그런 겁니다. 권력에 사로잡혀가지고 기침 한번 잘못해도 너가 막 뭘 잘못했구나. 말 한 번 잘못해서 뭘 잘못했구나. 그러면서 그 사람들 막 죽이면서 공포로 몰아넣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인생은요, 인생의 마지막에 몸도 마음도 망가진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권력에 집착하니까 살아도 사는 게 아닙니다. 권력 최상위에 있지만 최상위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지키려고 했던 그 권력은 결국 무너졌어요. 언제? 자기가 죽으면서 무너진 것도 있는데 그 왕조가 이어지지 않았어요. 그 아들 때에 분열되고 분할됐어요. 분봉왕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헤롯 대왕에서 아들들에게, 세 명의 아들들에게 나눠서 땅을 분할해서 왕이 되게 했고, 또 로마에 의해서 그 아들이 해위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목숨처럼 지키고 죽을 때까지 신경이 날카로워서 권력에 붙잡혀 살았는데 그 권력이 금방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그렇게 붙잡으려고 했던 권력이 얼마나 허무한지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것이죠. 말씀을 이용하고 나를 내 권력에 권력을 지키기 위해 이용했던 그 말로가 얼마나 비참하고 저주받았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이용하고 힘과 권력으로 공포로 몰아놓았던 그들을 통해 일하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신뢰하고 걸어갔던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만 말씀에 순종해 걸어갔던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 나가셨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역사를 방해하려고 해도 하나님은 되게 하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방해해봤자입니다. 하나님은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헤롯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들 아켈라오가 유대를 지배하고 있다, 임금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두려워합니다. 왜? 이 아켈라오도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 아버지를 보면 좀 배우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건 그거고 라고 하는 거죠. 제가 확실히 느끼는 건데 악한 사람은 학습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그런 일이 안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똑같이 나쁜 짓을 했던 왕이었어요. 헤롯 왕이 아버지가 두 명의 순교자를 만들었는데 유월절 날 그 순교자를 추모하는 삼천 명의 유대인을 아켈라오가 팍 죽여버립니다.
더 극악하게 힘으로 권력을 유지했던 이 아켈라오의 소식을 듣고 요셉이 주저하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아들을 잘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특히 메시아인데 나는 별 볼 일 없는데 아들을 잘 키우려면 어디에 있어야 되겠어요? 종교의 중심에 키우는 겁니다. 공부를, 공부를 잘하려면 학원가 근처에서 키운다는 말을 하는 것처럼 이 종교의 중심인 예루살렘 근처 베들레헴에서 키우고 싶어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셉이 본적지가 베들레헴이니까 그 헤롯 왕의 본적, 헤롯 왕이 호구조사할 때 베들레헴으로 갔던 것처럼 아버지의 본적인 이곳에서 키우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아니, 나사렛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역사의 책에 기록되지도 않는, 유대 역사에 기록되지도 않는 조그만한 동네, 갈릴리에서 뭐 선한 게 나겠느냐라고 했던 그 천대받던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곳으로 보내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결국 말씀을 성취하셨다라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가 볼 땐 여기가 더 지혜로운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런 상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길로 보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삶을 살다 보면 당장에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있습니다. 가야 될 것 같은 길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가장 합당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갈릴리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나는 베들레헴과 예루살렘에 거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갈릴리로 보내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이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어서 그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는 그곳으로 가는 인생이라 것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중심 베들레헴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냥 요셉처럼 애굽으로 가라 그러면 아멘, 돌아와라 하면 아멘, 갈릴리로 가라 그러면 아멘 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아는 것에 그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요셉처럼 이해하지 못하지만 네가 이 여인을 버리지 말라, 이 아이의 아버지가 되라, 애굽으로 가고 다시 돌아와라, 나사렛으로 가라 라는 그 말씀 앞에서 계산하지도 않고 염려하지도 않고 반항하지도 않고 순종했던 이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동방 박사들도 그러했고 요셉도 그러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인생이 되고 순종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저는 가끔씩 두렵습니다. 하나님한테 나, 나한테 크, 내가 감당하기 힘든 이 사명을 주시면 어떨까? 사실 기대가 되면서도 두렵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사명은 죄송하지만 어려울 거예요. 고난도 이겨내야 될 겁니다. 바울도 하나님 만나고 뭐 갑자기 스타 된 거 아닙니다. 눈이 안 보이는 시기도 있어야 됐고 고난도 지켜야 됐고 막 죽을 뻔한 고난도 여러 번 겹치고 나서 그 바울이 완성된 겁니다. 우리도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 바울처럼 요셉처럼 아브라함처럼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자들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헤롯처럼 권력 가지려고 해봐야, 하나님 이용해서 권력 가지려고 해봐야 남는 게 하나도 없다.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더 처절하고 처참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순종하는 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실 것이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성탄의 절기를 보내고, 보내고 있는데요. 말씀을 아는 데서 끝나는 이 성탄절이 아니라 말씀에 응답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성탄의 절기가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